갑니다. 출발. 승원이디딤발 정확하게 해야지. 반대 다리로 하고 다시해봐승원이 그렇지. 네. 어, 이쪽으로, 조금 더. 승원 이쪽으로. 이쪽으로. 이 이쪽으로. 이쪽으로. 이쪽 오케이 어 좋아 가도 가도 돼 나쁘지 않아. 괜찮아 괜찮아 요즘 괜찮아 그렇지 괜찮아 상대 그다 실어나고 여유치 아니면 다시 일어나야 돼. 어, <목소리> 다 실어나야 돼어 좋아 하하고다 도망 나오려고 해보세요 그렇지 상대 그렇지 더더더더더더버야 <laughs> 이렇게 두면 누가 발부면 깨지잖아 테이블 버너 집중 버너 집중 상대방 지켜봐야 아, 지금처럼 머리 숙인 거안 보면 다친다 피셨다. 정확히 알수 있게 알겠지? 차렷. 열중샷.